안녕하십니까, 농부목사입니다. 저희는 지금 토종 쪽파를 수확하고 있습니다. 저희 밀모래자연학교 2농장에 여기 보면은 여기 산자락이 있고 바로 앞에 저수지가 있습니다. 뒤에 소나무 숲이 있어서 그 바람을 막아주고 또 좌향이 동남향이라 가지고 여기가 다른 밭보다도 따뜻합니다. 그래서 작년에 10월 달에 쪽파를 좀 일찍 심었는데 지금 토종 쪽파인데도 불구하고 키가 상당히 컸고요. 또 좀 땅이 질기는 하지만은 지금 요즘에 계속해서 비가 오기 때문에 빨리빨리 수확을 해야 돼서 이렇게 누워 있지 않습니까? 이 수확 시기가 됐다는 거예요. 이렇게 보면은 쪽파가 아주 영그럽고요. 이렇게 해서 지금 밭에서 흙을 어느 정도 털어서 이렇게 가지런히 놓으면은 이 주대가, 쪽파의 주대가 쫙 마르면서 이제 연그러 가는 거죠. 식물들이 다 그렇습니다. 그래서 올해는 제가 이제 종자 쪽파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여기에 살균제, 살충제, 잎제를 또 뿌려서 뿌리 썩은 병들을 예방했고, 또 유황영양제나 또 다른 것들도 이렇게 유황영양제를 두 번씩 주면서 잘 가꿨습니다. 그래서 보니까 아주 쪽파가 실하게 잘 자랐습니다. 엄청나죠? 잘 건조를 해서 최상의 종자를, 토종 쪽파 종자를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토종 쪽파, 일반 쪽파 같지 않고 굉장히 맛이 있고 또 향도 좋고 건강에 더 좋은, 또 유황으로 재배한 그런 종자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지금 한 달 이상 지금 이렇게 밭에서 1차 건조한 다음에 어느 정도 건조가 끝나면 하우스로 들어가서 마저 완전하게 건조를 하려고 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 좋은 토종 쪽파를 보급하도록 하겠습니다. 종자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은 출하가 안 되고요. 완전히 건조가 돼야 되기 때문에 한 달 이상이 소요될 것으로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토종 쪽파 밭에서 쪽파를 수확하며 노래하는 농부 목사였습니다.